안녕하십니까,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오늘 정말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Flary Finance에서 XRP 통합 소식을 발표했는데요. 이게 단순한 상장이 아니라 이 진짜 game changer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최근 XRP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나온 소식이라 더욱 의미가 있겠죠. 왜 이게 XRP 생태계의 역사적인 순간이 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 텐데, 솔직히 말하면 이 엑스알피는 빠르고 저렴한 결제에서는 최고였는데 디파이에서는 완전히 소외되어 있었죠. 이더리움이나 솔라나처럼 대출받고 staking하고 유동성 제공하는 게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이게 바로 엑스알피가 시가총액 삼 위임에도 불구하고 실제 활용도는 아쉬웠던 이유인데요. 이 다른 체인들은 디파이 생태계가 활발한데 엑스알피만 혼자 떨어져 있었던 거죠. 하지만 이제 Flary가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Flary가 정확하게 뭘 하는 곳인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Flary Finance 웹사이트에 직접 들어왔는데요. 네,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창에 링크 남겨놓았습니다. 네, 보시게 되면은 The First Cross-Chain 어, Lending 그리고 Borrowing Protocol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제 지금 presale이 사 단계인데 현재 한 개의 Flary 토큰당 영 점 영팔육 달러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조금 사볼까 하는데요. 이 영상 촬영하면서 같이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고, 물론 투자는 본인 판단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이제 실제로 구매를 해보도록 할 텐데 현재 제가 지갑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지갑을 좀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게 되면은 Connect 이브이엠 Wallet to Buy Flary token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 상단에도 있고 하단에도 있죠. 네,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할 텐데 어, 솔라나 지갑 연결할 거냐 아니면 이브이엠 이더리움 sidechain 지갑 연결할 거냐 나와 있습니다. 예, 솔라나 지갑을 연결을 해보도록 하면은 여러분들이 어, 이제 다운받아져 있는, 설치되어 있는 이 개인 지갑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팬텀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팬텀이 연결되어 있고, 네, 체인 어떤 걸 선택할 거냐, 네, 솔라나 체인을 선택을 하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네, 저는 한 세 개의 솔라나 어치만큼 이 Flary 토큰을 구매할 예정인데요. 네, 삼을 누르면 현재 세 개의 솔라나로 육천사백팔십일 개의 Flary 토큰을 어, 구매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수량을 입력하면 Buy Flary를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어, 이제 이런 식으로 구매가 완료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제가 구매 개수가 나와 있습니다. 구매 방법 끝난 거죠. 이렇게 간단하게 구매 가능한데 물론 이건 개인적인 선택이고 여러분들도 충분히 검토하신 후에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제 웹사이트를 좀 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tokenomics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할 텐데요. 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 modular tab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이 레고 블록처럼 이 새로운 블록체인을 쉽게 추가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XRP 같은 이 독특한 체인도 자연스럽게 연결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단순한 bridge나 wrapping 토큰이 아니라 진짜 native 통합이라는 점이 중요한데요. 다시 말해서 엑스알피를 다른 토큰으로 바꿀 필요 없이 그대로 디파이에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런 modular 접근법 때문에 이제 덕분에 앞으로 다른 체인들도 계속해서 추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Flary Finance 관련 더 자세한 내용은 이 하단으로 쭉 내리시면은 여기 보시면 GitBook이 있습니다. 이 GitBook을 누르시게 되면은 어, 좀 더 자세한 마치 백서 마냥 보실 수가 있는데 그 전에 tokenomics를 먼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tokenomics를 보게 되면은 이 삼십 퍼센트가 public, 그리고 십구 퍼센트가 staking과 유동성 어, 이 보답에 어, 이자에 쓰인다. 그리고 십삼 퍼센트가 마케팅, 십이 퍼센트, 그리고 십이 퍼센트가 커뮤니티 ecosystem, 십 퍼센트가 liquidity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나와 있는 tokenomics를 한번 살펴보면 그 하단에 GitBook을 누르시게 되면 이 왼쪽 하단에 이 token distribution이라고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좀 더 확장된 이 tokenomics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네, 정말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summary부터 해서 token allocation, vesting, token generation event, 에프디브이까지 있습니다. 여기 에프디브이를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이제 에프디브이를 보이를 보게 되면 네, 구백구십이만 달러로 나와 있습니다. 이제 이걸 한번 다른 프로젝트와 비교를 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에이브와 함께 비교를 해 보도록 할 텐데 현재 에이브의 시가총액은 어 이제 사십육억 달러, 사십사억 육천 달러, 육천만 달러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Flary Finance의 경우는 상장 예정 에프디브이가 구백구십이만 달러라고 했으니까 이 계산을 해보면 대략 뭐 한 사오백 배 정도 차이가 나죠. 이제 물론 에이브는 이미 검증된 프로젝트이고 이 Flary Finance는 아직 초기 단계이지만 만약 이 Flary가 성공을 한다라면 성장 잠재력이 엄청나다라는 뜻이 됩니다. 게다가 이 Flary는 에이브와 달리 이 cross-chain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더 큰 시장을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이 GitBook을 누르시게 되면 이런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는데 최근에 이제 번역본 잘 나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 이 그럼 실제로 XRP holder들이 어떤 혜택을 이제 받을 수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로 엑스알피를 담보로 넣고 stable coin을 빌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엑스알피를 팔지 않고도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죠. 두 번째로는 다른 체인의 디파이 프로토콜에 엑스알피로 직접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이더리움이나 솔라나에 있는 좋은 프로젝트들 말이죠. 이 세 번째로는 cross-chain staking으로 추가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게 복잡한 bridge 없이 바로 가능하다라는 게 이제 핵심입니다.
이 그런데 Flary 입장에서도 엑스알피를 선택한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건데 엑스알피는 시가총액 삼 위의 대형 코인이고 홀더들도 정말 많죠. 그런 큰 커뮤니티가 들어오면 Flary의 이 티브이엘도 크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엑스알피는 그동안 디파이에서 제대로 활용되지 못했기 때문에 블루오션 같은 존재였죠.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윈윈 구조인 셈인데요. 특히나 엑스알피를 첫 번째 메이저 통합 대상으로 선택했다라는 건 이 Flary가 이 XRP 생태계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한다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비슷한 걸 하는 다른 프로젝트들도 있습니다. 체인링크, 폴리곤, 코스모스 등이 cross-chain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엑스알피를 제대로 지원하는 곳은 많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Flary가 차별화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특히나 XRP 레저는 구조가 독특해서 통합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이 Flary가 이걸 해결했다라는 건 이 기술력이 검증된 셈이죠. 다만 앞으로도 계속 혁신해야 하는, 예, 혁신해야 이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Flary Finance와 XRP 통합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개인적으로는 XRP 홀더들에게 정말 의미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예, 물론 성공 여부는 실제로 써봐야 알 수 있지만 적어도 방향성은 맞다라고 봅니다. 하지만 투자는 항상 본인 판단이 중요하기 때문에 충분히 리서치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고 다음에 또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